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경제 이슈를 알아보는 비즈앤머니입니다.
팍스경제TV는 암호화폐 거래소의 문제점, 특히 독과점을 형성하고 있는 업비트에 대한 심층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독과점 폐해에 대한 문제 제기를 했고, 이번 주에는 특혜 의혹과 법령 등 제도적 한계 부분을 짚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께 자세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미연 기자 나와 있습니다. 김 기자.
네.
자, 업비트가 특금법 신고 과정에서 금융당국과 사전 교감을 나눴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좀 자세히 들어볼까요?
네, 업비트가 다른 곳과 달리 신고서 제출까지의 과정이 굉장히 순조로웠는데다 이용자 확인 기간도 연장되는 등 금융당국의 조처가 있었다는 건데요. 이와 관련해 윤창현 국민의힘 의원은 당국이 특정 업체와 미리 접촉하며 편의를 봐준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이 부분 리포트로 확인하시겠습니다. 신고 수리 1호 거래소 업비트가 특금법 신고 과정에서 특혜를 받았다는 의혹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회 정무위원회 소속 윤창현 국민의힘 의원은 실명 계좌 확인서 발급 과정에서 금융위원회와 업비트 가운데 미리 밀접 접촉이 있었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윤 의원은 또 금융위원회 산하 금융정보분석원이 9월 17일 업비트에 대한 신고를 수리한다고 발표한 즉시 고객 확인 의무를 이행하도록 해야 했는데 10월 6일까지로 유예했다면서 편의를 봐준 것이 아니냐고 지적했습니다.
21년 8월 20일 날 같은 경우에 11시 50분에 부위원장이 8월 내로 한두 개 업체가 신고가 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딱 하고, 금요일 오후에 K뱅크가 업비트에 실명 확인서를 전송을 합니다. 일과 시간이 끝난 밤 8시 반에 업비트가 FIU에 신고서를 제출합니다. 이상하게 올빼미 공시를 했고, 부위원장, 그 다음에 K뱅크, 업비트 이렇게 딱 이렇게 서로 이렇게 말을 맞춰서 쫙 이렇게 움직인 느낌이 들어요. 행정행위를 함에 있어서 특정 거래소에게 조금 여러 가지 좀 편의도 봐주고 좀 서로 이렇게 연락도 하고 이런 것이 느껴져서 그런 것들도 좀 지적을 해야 되지 않는가.
아울러 상장피와 깜깜이 상장 등 업비트에 관한 논란이 많은 가운데 금융당국은 손을 놓고 있다는 지적도 제기했습니다.
업계 공공연한 비밀이라고 그러는데 상장 fee라고 하는 거, 그래서 이렇게 코인을 이렇게 거래소 올려주면은 또 좀 여러 가지 또 돈이 오갔다는 얘기도 있고 공인된 사실에 수준인데 뭐 그런 것도 챙기고 뭐 수수료도 챙기고 그래서 조금 좀 정리되지 않은 시장에 대해서 금융당국이 조금 손을 놓고 있었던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 사실상 주무부처가 손을 놓고 있는 상황에서 독점적인 지위를 구축한 거래소가 뭔가 조금 좀 세게 어떤 그 이익을 추구를 하면서 챙긴 것이 아니냐, 이제 이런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현 정부에서 여러 특혜를 받은 것이 아니냐는 의심의 눈초리를 받고 있는 업비트. 감독 당국인 금융위에 명확한 해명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팍스경제TV 김미연입니다.
윤 의원은 업비트가 주무부처가 없고 관련 법규가 없는 상황에서 큰 이익을 챙겼다는 의혹도 함께 제기했습니다. 이 부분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네, 먼저 암호화폐 시장과 관련한 피해 사례부터 보겠습니다. 현재 국내 암호화폐 시장 규모는 세계 3위 수준입니다. 이와 더불어 암호화폐 거래소 불법 행위 등으로 관련 피해 또한 갈수록 증가하고 있는데요. 경찰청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만 암호화폐 피해 금액이 2조 8,519억 원에 달합니다. 지난해보다 1,235%나 증가한 수치인데요. 하지만 이에 대응할 규제책은 현재 자금세탁 방지법인 특금법 외엔 전무한 상황입니다. 정치권도 이런 문제를 인식했는데요. 최근 국정감사에서는 업비트가 자의적 코인 상장과 상장 폐지 운영 등으로 큰 수수료를 챙긴 반면 투자자 보호에는 소홀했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특히 윤창현 의원은 업비트의 이석우 대표를 국감 증인으로 신청하며 시세 조종, 허수 주문, 개미 등쳐먹는 행태 증거 등 논란이 많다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또 여야 의원 모두 업비트의 독주 체제와 과도한 지배력으로 투자자 피해가 생길 수도 있다고도 우려했습니다.
암호화폐 거래소의 불법 행위를 방치해서 투자자 피해가 커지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은 없는지 궁금합니다.
네, 이를 두고 최근 국회에서는 암호화폐 과세와 관련한 토론회가 열렸는데요. 이날 전문가들은 암호화폐 투자 수익에 과세를 하기 이전에 먼저는 암호화폐 거래소의 불공정 행위를 근절할 수 있는 제도가 필요하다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특히 이날엔 시장 점유율 80% 이상인 업비트의 불공정 행위의 논란도 언급이 됐는데요. 전문가들은 이런 불법 행위를 감독하고 근절할 수 있는 담당 기관이 필요하다는 주장을 내놨습니다. 전문가 의견 듣고 오시겠습니다. 업비트 같은 경우는 시장 점유율 80%로 시장 독점적인 위치로 거래되고 있는 이용자를 보유한 만큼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는 더 주의해서 봐야 할 필요성도 있다고 보는데요. 또 실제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시세 조종, 자전거래 등 불공정 행위가 많다는 논란도 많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기관이 신설된다면 권한을 어디까지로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거래소의 신고 수리를 2년마다 경신하도록 해서 이것에 대한 적절성에 대한 평가를 그 관리감독원이 맡는다면 그간 그 2년 동안에 이루어졌던 여러 가지 불공정 행위라든가 공정하지 못한 여러 가지 운영 행태에 대한 것들을 반영해서 다음 신고 수리 때 불이익을 주는 방법이 적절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여당 내에서도 여당 의원들도 정부 정책이 빨리 나와야 된다, 시급하다, 이런 목소리가 커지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이날 토론회에서는 국회의원들도 한 목소리로 업비트를 비롯한 암호화폐 거래소의 불법 행위 근절을 위해 정부가 나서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화면 보시겠습니다.
그동안 거래소가 제멋대로 가상자산을 상장하고 폐지시킬 때, 또 작전 세력들이 투자자를 속이고 시세 조작을 할 때 정부는 무엇을 했는지 물음에 대해서 이제는 정부가 투자자 보호와 시장의 안정 그리고 산업의 육성 보호로 응답해야 할 시점이라고 봅니다.
불공정 거래 행위가 불공정 거래에 관해서 어떻게 규제할 것이냐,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동시에 추진되어야지 이 투자자 보호라는 명분도 살리고.
지속적으로 가상자산 시장의 체계적 법적 정비가 필요하고 가상자산 관련 법은 실무적 협의가 상당 부분 진척이 돼서 야당의 협조만 있으면 올해 안에 법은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은 기대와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정부가 투자자 보호를 위해 나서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은데 현재 금융당국은 대책이 없습니까?
사실상 금융당국은 손을 놓은 상황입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그건 형사 문제인 거고 이제 불공정 거래 행위의 문제인데 지금 그런 불공정 거래 문제는 지금 특금법에서 다루진 않고 일부 관련된 게 있다면 시행령 개정된 거에서 보면은 이제 불공정 거래에 해당되는 거일 수 있는데 이제 자기 거래를 금지한 부분이 있어요. 그런 영역까지만 우리가 감독할 수 있는 부분이고 일반적인 그런 이제 시세 조정에 해당되는 그런 것들은 법적인 규율이 있어야 이제 가능하겠죠. 예.
자, 금융당국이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고 있다, 이렇게 들립니다. 자, 업비트를 통해 이 투자자들이 피해를 보는 상황에서 이를 구제할 수 있는 방안 만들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네, 현재는 피해자들이 직접 나서 민원을 제기하거나 민사상으로 해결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법조계도 하루빨리 법적 근거를 마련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형사처벌이 부과될 수 있으려면 당연히 그 근거 법률이 있어야 되는데 형사처벌이 근거 법률이 없기 때문에 형사처벌은 이루어지기가 어려운 상황이고요. 다만 어떤 손해배상 책임, 어떤 민사상 책임 같은 경우에는 그 거래소 측과 투자자들 사이에 이제 체결된 약관이라던가 약관이 없을 때는 일반 민사 법에 의해서 그런 어떤 책임이 부과될 수는 있는데 뭐 그것은 일단 형사처벌하고는 별개의 것이니까요.
자, 업비트를 이용하면서 투자에 피해를 받거나 어려움을 겪었을 때 문제가 많아도 단죄할 수 있는 제도가 상당히 부족하다, 오늘 알 수 있었습니다. 자, 투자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법안 빨리 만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증권금융부 김미연 기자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부동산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준공 20년 된 반포 푸르지오 아파트가 리모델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내년 초에는 조합을 설립한다는 계획인데요. 이유가 뭘까요? 현장을 이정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준공 20년 차를 맞은 반포 푸르지오 아파트가 리모델링 사업주민 설명회를 열며 조합 설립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반포 푸르지오는 9호선 신반포 역세권에 위치한 단지로 현재 237세대가 거주 중입니다. 단지 주변으로는 2016년 입주한 아크로 리버파크를 비롯해 원베일리, 원펜타스 등 반포지구 재건축 단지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반포동 전체를 아우르는 구역에서 재건축 재개발이 활발히 진행되는 가운데 반포 푸르지오도 리모델링을 통한 변화의 돛을 올린 것입니다. 반포 푸르지오는 지난 9월 새로운 추진위원회가 구성된 후 주민 60%의 동의를 확보하며 사업 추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추진위는 공사가 까다롭고 인허가 여부가 불투명한 수직 증축 대신 수평 증축과 별동 증축을 통해 사업성을 확보한다는 방침입니다.
대부분의 리모델링 사업장들은 암반지대가 아니기 때문에 수직 증축으로 진행할 때 사업 실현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수평 증축은 실현 가능성이 확실합니다.
이날 설명회에서는 HDC 현대산업개발 관계자가 참석해 뜬구조 공법으로 시공한 청담 아이파크 리모델링 사례를 발표하며 반포 푸르지오의 시공 계획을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현대산업개발은 조합원들에게 리모델링 시공 기술로 뜬구조 공법을 제시하며 관련 기술을 보유한 유일한 건설사임을 강조했습니다.
예, 지금 현재 소유주들을 상대로 조합 설립 동의서를 취합 중이며 내년 초까지 조합 설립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착공 시점은 한 24년에서 25년 초 정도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반포 푸르지오는 리모델링 사업 완료 시 기존보다 29세대 늘어난 266가구 단지로 새롭게 탈바꿈할 예정입니다. 이번 추진위가 조합 설립의 문턱을 넘어 신반포 변화의 흐름에 합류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팍스경제TV 이정원입니다.
CJ CGV가 백신 패스관을 운영하며 코로나19로 움츠린 극장 정상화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단계적 일상 회복을 위한 정부의 코로나19 방역체계 전환에 따른 조치인데요. CGV는 위드 코로나 시행으로 많은 관객들이 가벼운 발걸음으로 극장을 찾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박주연 기자입니다.
영화관 객석에서 서로 뛰어앉지 않아도 됩니다. 상영관에서 팝콘을 먹을 수도 있고 심야 영화도 다시 볼 수 있습니다. CJ CGV가 1일부터 코로나19 이전처럼 극장을 이용할 수 있는 방안을 단계적으로 시행하기 때문입니다.
백신 패스관이라고 해서 그동안 그 상영관 내에서는 팝콘 취식이 어려웠는데 좌석 간 거리두기 없이 상영관에서 팝콘을 드시면서 즐겁게 영화를 관람할 수 있는 백신 패스관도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만 백신 패스관 입장은 백신 2차 접종을 모두 마치고 14일이 경과한 관객만이 입장할 수 있는데요. 예매 시 홈페이지나 티켓 판매기에서 상영관 명 앞에 백신 패스관이라고 별도 표기되어 있고 입장 시에는 백신 접종 완료 증명서를 인증해야 합니다. 영업시간 제한이 해제되면서 심야영화도 관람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영화진흥위원회의 영화 소비 쿠폰 지원 사업에 따라 6,000원 영화 할인 쿠폰 이벤트도 진행합니다. 코로나19 방역 체계가 단계적 일상회복으로 전환하면서 극장가도 활력을 기대하는 분위기입니다.
마동석 배우가 출연하는 이터널스가 개봉하기 때문에 이터널스 개봉을 계기로 많은 관객들이 극장을 찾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특히 콘텐츠의 경쟁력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사회적인 분위기도 with 코로나이기 때문에 좀 더 많은 관객이 극장을 찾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코로나19 이후 처음으로 월 관객이 1,000만 명을 넘지 않을까 좀 조심스럽지만 예상합니다.
한편 영화진흥위원회가 발표한 올해 상반기 한국영화산업 결산 발표에 따르면 영화관 입장권 통합 전산망이 도입된 2004년 이후 올해 상반기 전체 관객 수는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그동안 어려움에 처했던 영화업계는 단계적 일상회복에 따라 예전으로 돌아가길 모두가 절실히 바라고 있습니다. 팍스경제TV 박주연입니다.
자, 비즈앤머니 초대석입니다. 인바디 체크, 이 피트니스 센터에서 많이들 해보셨을 겁니다. 근육량과 복부지방 등을 측정하는 이 간편한 체성분 분석기입니다. 이렇게 손잡고 하는 것만 해보셨죠? 이 제품군이 다양해서 병원에서는 전문 의료기기로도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 인바디가 우리나라 기업이 만든 제품이라는 걸 아시는 분들 그리 많지 않을 듯합니다. 이라미 인바디 부사장을 김효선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체성분을 분석해 개인별 맞춤형 건강관리를 할 수 있도록 돕고 있는 인바디. 인바디가 코로나19를 계기로 시장 확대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체성분 분석이 생소했던 때 인바디 해봤니라는 새로운 유행어를 만들어내며 국내 체성분 분석기 시장을 홀로 일구오다시피 한 인바디. 인바디의 목표와 전략 지금 공개합니다.
이게 인바디 검사라는 그 인바디가 바로 우리 회사 이름이고요. 체성 분석기 분석하는 회사라고 가장 쉽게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체성분 분석이라는 말은 굉장히 생소했고 사람들한테 그게 왜 필요하지 이런 생각도 있었고, 체성분 분석이라는 게 사실은 전통적인 방식의 체성분 분석기 있긴 했었어요. 미국에서 공부하실 때 거기서 중환자들 관리하고 하시는 걸 보시면서 거기서 옛날 장비들의 기술적인 한계를 보신 거죠. 해서 만든 것이 인바디고, 발로 뛰어다니면서 정말 구전으로 하듯이 해서 만든 회사예요. 그래서 지금 한국에서는 다 정말 인바디 뭔지 아시는 그런 때가 된 거죠. 장비에 대한 알고리즘, 임상 알고리즘이 경쟁력이라고 생각하고요. 또 실제로도 그 연구하시는 분들이나 병원에서 사용을 하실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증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예전부터 계속 데이터가 누적돼 있다는 거. 그게 사실은 근시일 내에 따라올 수 없는 우리만의 경쟁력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더 활용하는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더 발전시키려고 하고 있고요. 사실 저희가 인바디 다이얼 해가지고 한 가지 모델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가정용 사업에 크게 집중하지 않은 것도 사실이고요. 근데 그렇게 크게 집중하지 않았는데도 계속 성장하는 걸 보면서 되게 가능성을 많이 봤고, 그래서 아, 이쪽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더 선택의 폭을 넓혀야겠다. 가격대도 그렇고 기능적으로도 그렇고, 코로나 상황이 우리한테는 너무 큰 아픔이었지만 사람들이 굉장히 온라인으로 상담받고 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 친숙해진 거죠. 그래서 그거와 발맞춰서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 고혈압이나 뭐 당뇨나 문제가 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가정에서 고사양으로 확인을 받고, 그다음에 이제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들한테 평소 체성분, 체수분의 변화를 같이 상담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려고 기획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넓은 범위에서 원격 의료 비슷하게 하는 걸 수도 있는, 그래서 그런 사업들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 실제로 해외에서도 그런 시범 사업들이 일어나고 있고요. 지금 저희가 해외 매출이 거의 80% 이상 되는 상황이고요. 근데 회사 전체에서 해외가 차지하는 비중이 80%라고 하지만 한국 시장이랑 이렇게 비교해서 보면 저는 아직 한 10%도 하지 않았다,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거든요. 일단은 해외 시장에서도 이름을 많이 키우는 것이 목표라고 할 수 있고요. 외국 병원들이 나 인바디 알아. 그 장비 되게 좋아. 근데 MADE in KoreA래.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 날이 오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전국 반나절 생활권을 가능케 한 교통수단, 무엇이 생각나시나요? 바로 KTX입니다. KTX 고속철도망이 이젠 지방 중소도시까지 연결되면서 역세권 주변 도시 개발 사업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신진주 역세권 우미린을 이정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국 각지를 빠른 속도로 이어주는 KTX. 이젠 주요 광역시를 넘어 지방까지 노선이 확충되면서 역세권을 중심으로 한 신규 공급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KTX는 2004년 경부선 호남선 개통을 시작으로 현재 경전선, 전라선, 강릉선, 중앙선까지 운행 중입니다. 이 중 경전선 KTX는 2012년 복선 전철화 사업으로 진주까지 연장됐으며 서울까지 3시간이면 접근할 수 있게 했습니다. 진주역은 고속선 개통에 맞춰 강남동 구역사 영업을 종료하고 가좌동 시대를 열었습니다. 도시의 주요 거점인 기차역이 이전하면서 이에 따른 새로운 도시개발 사업도 한창입니다. 신진주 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지구는 주거, 상업, 공원, 학교 등 기반시설이 조화된 복합주거단지로 조성 중이며 개발 완료 후에는 진주의 신주거타운으로 거듭날 전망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신진주 역세권 생활 인프라를 가까이에서 누릴 수 있는 주거단지가 공급에 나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단지는 지구내 유치원과 초등학교가 들어서고 국립경상대학교가 인접해 교육 환경을 두루 갖췄습니다. 또한 진주역을 중심으로 한 중심 상업지구가 위치해 생활 여건도 편리합니다. 획기적인 시간 단축으로 교통혁명을 일으킨 KTX가 지방 부동산 시장에서도 일대 격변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쾌속 교통망을 기반으로 편리한 생활 인프라까지 갖춘 이 단지가 진주 분양시장의 새로운 타이틀을 가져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팍스경제TV 이정원입니다.
이른바 20년 먹거리로 불리는 반도체를 확보하기 위해 전 세계가 기술력을 끌어올리는 데 집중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기술력을 엿볼 수 있는 반도체 대전이 코엑스에서 열렸습니다. 우리 기업들도 많이 참가했는데요. 현장에 이영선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국내 반도체 산업을 이끌고 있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K반도체의 저력을 보여줬습니다. 삼성전자는 올 3분기 반도체에서 10조 600억 원의 영업이익을 올렸는데 이는 전체 실적의 60% 이상을 차지하는 실적이었습니다. 매출은 26조 4,100억 원으로 3분기 기준 매출에서 2분기 연속 미국 인텔을 제치고 글로벌 반도체 업계 1위 자리를 지키게 됐습니다. SK하이닉스도 같은 기간 4조 1,718억 원의 영업이익을 냈는데요. 이는 종전 최고 실적이었던 2018년 4분기 4조 4,301억 원에 육박하는 역대 두 번째 규모의 호실적이었습니다. 매출은 11조 8,053억 원으로 창사 이래 최대 분기 매출이었습니다. 이러한 호실적은 두 회사의 차별화된 반도체 기술력 덕분이라는 게 업계 평가입니다. 두 회사는 이미 전 세계에서 가장 앞선 기술력을 보유한 반도체 회사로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최근 두 회사의 기술력을 직접 확인할 수 있는 반도체 대전이 코엑스에서 열렸습니다. 삼성전자는 부스를 꾸려 최근 개발에 성공한 AI 반도체인 HBM-PIM을 공개했는데요. HBM-PIM은 메모리 반도체와 시스템 반도체가 결합된 형태로 AI 가속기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는 고성능 메모리 반도체입니다. 삼성전자에 따르면 HBM-PIM을 탑재할 경우 기존 고대역폭 메모리 툴을 이용한 시스템 대비 약 2배 이상 성능을 높일 수 있습니다. 경쟁사인 SK하이닉스도 AI 반도체인 사피온 X220을 공개했는데요. 사피온 X220은 SK텔레콤과 개발한 데이터 센터용 AI 반도체로 기존 CPU 대비 딥러닝 연산 속도가 1.5배 빠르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 적용 시 데이터 처리 용량이 1.5배 증가하게 됩니다.
4차 산업시대를 맞아 더욱 중요성이 커진 반도체를 확보하기 위한 각국 간 패권 경쟁이 심화되고 있는 가운데 국내 대표 반도체 기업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기술 경쟁력 확보 움직임도 더욱 분주해지는 모습입니다. 팍스경제TV 이영선입니다.
의료기술의 정보통신기술, 즉 ICT죠. 이것을 접목시킨 디지털 헬스케어가 일상생활에 빠르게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19 이후 비대면 상담이나 온라인 진료 등이 더 이상 낯설게 느껴지지 않게 된 건데요. 라이프시맨틱스 송승재 대표는 디지털 헬스케어 산업이 더욱 발전하려면 더 많은 정보 교류와 관련 법안 개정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김효선 기자가 송 대표를 만났습니다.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면 최적의 의료 환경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이를 가능하게 하는 것이 디지털 헬스케어인데요. 안정적인 의료 서비스가 가능하도록 디지털 의료 플랫폼이 정착되기 위해선 어떤 조건들이 필요할까요? 벤처기업협회 부회장이자 라이프 시멘틱스를 이끌고 있는 송승재 대표에게 해법을 들어봤습니다.
디지털 헬스 서비스들은 코로나 이전에도 여러 형태로 존재를 했었습니다. 코로나 상황을 저희가 겪으면서 의료계도 디지털 전환이라는 새로운 상황을 맞이하게 됐고, 디지털 전환하면서 필요한 여러 가지 수단으로서 디지털 헬스 서비스들이 이제 필요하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의료라는 범주 안에서 디지털 헬스를 쓰려다 보니까 식약처의 규제나 보건복지부의 규제가 들어오고, 그러다 보니 기존의 회사들이 자체적으로 하던 서비스들을 저가 규율하는 틀 안에 맞춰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근데 지금 코로나 상황을 경험하면서 병원에서 디지털 헬스 서비스나 제품에 대한 요구가 많아졌고 지금 양성 단계로 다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디지털 헬스케어 정책협의회 같은 경우에는 산업에 나아갈 도로가 닦이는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이 산업 자체를 위해서 협의회는 활동을 할 것이고, 저희도 이 라이프 시멘틱스도 이 산업 안에 있는 플레이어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게 닦여준 도로가 있다면 그때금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디지털 헬스 분야에 특화되어 있는 아마존 웹 서비스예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현재 라이프레코드 같은 경우에는 주요 보험사, 금융사, 홈헬스케어 회사 이런 데들이 저희 고객사로 상품을 쓰고 있고요. 닥터콜 서비스의 특징은 식약처로부터 인허가받은 의료기기라는 거예요. 앱 자체가 의료기기입니다. 이 숨트는 식약처의 인허가를 득하기 위해서 이미 탐색 임상은 마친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번에 그 확정 임상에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누구라도 볼 수 있는 화이트 페이퍼가 좀 많이 있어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자료를 찾아보려고 해도 자료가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그냥 몇 개 회사 아니면 몇 개 기관이 낸 자료 안에서만 정보를 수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내용이 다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저희 회사가 잘 되기 위해서도 그리고 업 자체가 잘 되기 위해서도 컨텐츠 생산이 좀 많이 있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그 디지털 헬스케어 그 정책협의회와 같은 그 조직을 통해서 이 분야를 지지할 수 있는 정책들, 어떤 개정 작업들이 좀 분명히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디지털 헬스케어 정책협의회에서도 과정들에서 큰 역할을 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비즈앤머니를 마칩니다.
다음 주도 우리 기자들이 뛰는 생생한 현장의 모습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